안녕하세요. 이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구속사 137페이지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 성막이 완성된 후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였습니다. 출애굽 제2년 정월 1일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성막의 각종 기구를 완성하여 성막을 완전히 건축하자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구름이 회막을 덮었습니다. 출애굽기 40장 34절에서 35절 그 후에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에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이었으며. 여기 그 후에를 모든 영어 성경과 현대인의 성경은 히브리어의 와우 계속법을 살려 그러자라고 번역하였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오래도록 고대하시다가 성막이 완성되자 즉각 응답하시어 그 회막 위에 임재하셨음을 나타냅니다. 여호와께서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을 시켜 나를 위하여 짓되 출애굽기 25장 8절 라고 말씀하신 성막 건축의 목적이 성취되는 순간입니다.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게 되자 모세가 이를 인하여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출애굽기 40장 35절, 왕상 8장 10절에서 11절, 역대하 7장 1절에서 3절. 사실 구름 기둥은 에담에서 처음 나타나서 광야 노정에 계속 함께하였는데 출애굽기 13장 20절에서 22절 성막이 완성되자 구름이 성막 곧 증거막을 덮은 것입니다. 민수기 9장 15절 성막을 덮은 구름은 자연현상에 의해 일시적으로 생성되었고 멸하기를 반복하는 그런 구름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여기에서 나타난 구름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40장과 민수기 9장에는 구름이 덮인 곳이 바로 성막이었다는 사실을 여러 번 반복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40장 34절, 35절, 36절, 38절, 민수기 9장 15절, 16절, 17절, 18절, 19절, 20절, 22절. 한 가지 주목할 것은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했다고 하신 말씀입니다. 영광은 히브리어로 카보드이며 영광, 존귀, 명예, 가치라는 뜻입니다. 이 단어는 무겁다라는 뜻의 카베드에서 파생되었는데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존귀와 영의 또는 하나님의 가시적인 현현을 가리킬 때 많이 쓰였습니다. 성경을 볼 때 하나님께서는 여러 차례에 걸쳐 인간의 모습으로 나타나셨고 강력한 빛이나 불, 구름, 번개 등 자연 요소들을 통해 자신을 나타내셨습니다. 출애굽기 19장 16절에서 19절 말씀, 20장 18절에서 20절 말씀, 24장 10절에서 11절 말씀, 33장 9절에서 11절, 18절에서 23절 등 이렇게 하나님께서 임재하심으로 나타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유대인들은 쉐키나라고 불렀습니다. 쉐키나는 살다, 거주하다라는 뜻의 샤칸에서 유래한 단어인데 출애굽기 25장 8절, 29장 45절에서 46절 눈으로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를 뜻합니다. 하나님께서 성막 제작을 명령하신 이유는 그의 백성과 함께 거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출애굽기 25장 8절, 출애굽기 29장 45절에서 46절, 레위기 26장 11절에서 12절, 에스겔서 37장 27절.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을 추상적인 존재가 아니라 직접 만나고 함께 거하며 친밀한 관계를 맺을 수 있는 분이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은 추상적인 존재가 아니라 직접 만나고 함께 거하며 친밀한 관계를 맺을 수 있는 분이셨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성막이 세워지자 그곳에 하나님께서 구름 가운데에 친히 임재하셔서 존귀와 영광을 받으시며 하나님께서 백성과 함께 거하신다는 것을 확실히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임재의 구름은 성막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진 전체를 덮었습니다. 출애굽기 40장 36절에서 38절, 민수기 9장 15절에서 23절, 10장 11절에서 12절, 34절, 14장 14절, 신명기 1장 33절, 민수기 14장 14절에 주의 구름이 그들 위에 섰으며 주께서 낮에는 구름 기둥 가운데에서 밤에는 불 기둥 가운데에서 그들 앞에서 행하시는 것이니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그들 앞에서 행하시는 것이니이다 라고 말씀하고 그들 위에 섰으며를 공동 번역에서는 이 백성을 구름으로 덮으시고 라고 번역하였습니다. 시편 105편 39절 말씀에서는 여호와께서 구름을 펴사 덮개를 삼으시고 밤에 불로 밝히셨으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덮개의 히브리어 마사크는 주로 어떤 물건을 보이지 않게 가리는 것이라는 뜻입니다. 출애굽기 35장 12절. 이것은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으로 뜨거운 햇빛을 차단시켜 이스라엘 진 전체를 덮어 보호하셨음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성막 위에 임하신 구름기둥과 불기둥의 임재는 한 번으로 끝난 것이 아닙니다. 구름기둥과 불기둥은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생활하는 40년 동안 내내 그들을 보호하였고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순간까지 내내 계속되었습니다. 출애굽기 40장 38절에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 있음을 이스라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하는 길에서 친히 보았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 그 모든 행하는 길에서 베콜 마스에헴을 직역하면 그들의 여행길 내내라는 뜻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성도들이 세상에서 승리하는 비결은 하나님의 끊임없는 인도를 믿고 계속적으로 따라가는 것입니다. 시편 27편 11절, 이사야서 48장 17절, 58장 11절. 여섯 번째, 성막 봉헌 도유식. 성막이 완성된 것은 출애굽 제2년 1월 1일이었습니다. 출애굽기 40장 2절, 17절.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시내 광야에서 출발한 것은 출애굽 제2년 2월 20일이었습니다. 민수기 10장 11절에서 12절. 성막이 완성된 후 성막과 모든 부속물에 기름을 발라 거룩하게 구별하는 예식이 있었습니다. 민수기 7장 1절. 이때 이스라엘 족장, 여기에서 족장은 두령과 감독관들인데 이 족장들이 하나님께 예물을 드렸는데 덮개 있는 수레 6과 소 12이었습니다. 족장 두 사람의 수레 하나씩, 족장 한 사람의 소 한 마리씩 바친 것입니다. 민수기 7장 2절에서 3절. 하나님께서는 예물로 받은 이 수레와 소를 레위인에게 주라고 명령하셨는데 각기 그 직임대로 회막 봉사에 쓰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민수기 7장 4절에서 6절. 게르손 자손들은 성막의 앙장들과 회막과 그 덮개와 장 등 주로 천이나 가죽 종류와 회막의 외형을 이루는 줄과 기구들을 운반함으로 민수기 4장 24절에서 26절 수레 둘과 소 넷을 받았습니다. 민수기 7장 7절 므라리 자손들은 게르손 자손들이 운반하는 그것보다 무거운 장막의 널판들과 그 띠들과 그 기둥들과 받침 등 회막의 골격을 형성하는 모든 기구와 그것에 쓰는 물건들을 운반함으로 민수기 4장 29절에서 32절 게르손 자손들이 받은 것의 두 배에 해당하는 수레 넷과 소 여덟을 받았습니다.
민수기 7장 8절. 그러나 고핫 자손들은 증거궤와 진설병상, 등대와 단들과 성소에서 봉사하는 데 쓰는 기구들과 휘장과 그것에 쓰는 모든 것을 어깨에 메어서 운반함으로 민수기 3장 31절, 4장 4절에서 16절 수레와 소를 주지 않았습니다. 민수기 7장 9절에서 고핫 자손에게는 주지 아니하였으니 그들의 성소의 직임은 그 어깨로 매는 일을 하는 까닭이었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12지파 족장들이 하루 한 사람씩 12일간 드린 봉헌 예물. 이어서 하나님께서는 족장들에게 매일 한 사람씩 단의 봉헌 예물을 드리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민수기 7장 10절에서 11절에 단에 기름을 바르던 날에 족장들이 단의 봉헌을 위하여 예물을 가져다가 그 예물을 단 앞에 드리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족장들은 하루 한 사람씩 단의 봉헌 예물을 드릴지니라 하셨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봉헌은 히브리어로 하누카트이며 입에 넣어 맛보게 하다라는 의미를 지닌